안녕하세요. In Pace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내가 신뢰할 힘이시며 나의 방패이자 구원의 뿔이십니다. 당신께서 나를 폭력으로부터 구하셨습니다. 다윗의 생명을 노리는 적들로부터 안전하게 지키고 숨기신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찬양인데요. 다윗이 경험한 이 하나님을 꼭 경험해보고 싶은 요즘입니다. 어떤 조직이든지 나를 돕는 자도 있지만 나를 모함하고 해하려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죠. 억울하기도 하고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럴 때 호소하고 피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셔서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내가 과연 전력을 다해 하나님께 달려가 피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안전을 의탁해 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오늘 다윗의 찬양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